잡았습니다. 오, 힘받아 힘받아.
대포산 늑대 티비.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람이 되고 싶은 짐승 대늑티비의 대법사 늑대입니다. 그냥 문어숙회? No no 아니죠. 그냥 삼겹살 수육? 아니죠. 해루질을 오래 하다 보면 일반적인 문어숙회는 너무 식상하시죠. 수육도 뭐 자주 먹어서 식상하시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요리는 문어와 삼겹살의 환상적인 콜라보 문어 돈파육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딸랑딸랑.